나 없어.
그럼 내 걸로 한다.
대략.
존나 많아.
아, 뭐, 만, 몇만 원 돼?
100원, 100원으로 한 만 원 될 거야.
야, 쓰는 좀 넣어줘봐.
100원으로 한.
열심히요.
잘 찍는다 이거.
일단 올려놓지.
아 근데 내일도 먹어야 돼.
이거 하나 놔두게 그냥.
응.
그래 두고 하나 까자.
아니, 소고기 금방 익으니까.
깜빡했다 그래 그냥. 어디 있어?
바로 앞이니까 이거.
만들고 하는 거냐?
숯이 안에 있어.
어?
숯이 안에 있어.
그냥 그게 낫지 그게. 그런 거야.
그냥 먹어야 돼.
그게 낫지 겉에만 살짝 해야 돼.
숯이 더 있어 근데?
아, 어?
그냥 생은 안 된다니까.
먹어, 먹으면서 해.
저거는 저것도 근데 겉은 익은 거야.
아, 이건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왜?
불맛이 존나 센데?
불만 살짝만 입혀. 익은 거 한 거야? 아니면 새로 한 거야 그냥?
이게 갖고 온 거야.
어. 안에는 거의 다 익었어. 바깥쪽에다가 해. 맹구야. 불 때문에. 이상하게 맹구만 섰다만 친다 그러면 술 안 마셔.
먹어, 이거.
야 오늘은 꼬라도 먹을 게 별로 없어. 그래서 불 꺼라.
3일이면은 그래도 자- 많이 하는 거지.
근데 이게 무조건 3일은 지킨다란 말이야.
나도 한 4일밖에 안 해.
아니 일주일에 3일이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건 많이 하는 거야.
많이.
왜냐면 너무 많이 해도 어 너무 많이 해도
일반인으로는 많이 하는 거지.
맞아, 나.
안.
어, 씨발, 니 먹던 거 그거냐?
응. 아, 자신 있으면 먹어.
아이씨.
아 근데 생이 생이 더 좋은 것 같아. 뭐 다른 거지.
좋은 술 한번 받아봅시다.
버려, 버려.
아니 나 오크 술 먹으려고. 나 술 용량이 한계가 있으니까.
오늘, 오늘 좀 먹어, 이거.
아이씨 무리하지 마세요.
왜?
어?
왜 이따 용돈 주는 거야?
무리하지 마요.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우리 예전에 그 뭐야.
근데 오크술이 맛있어. 향이.
진짜로.
일단은 투, 투자로 뭐 비용이 들어갈 게 없으니까 너무 그게
어, 어, 어.
그래, 씨, 원가 없는 그건데 임대업이 최고지.
엄청 나이스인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맞지? 맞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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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좋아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르는 거야.
아 이게 물이 흐름이 끊기면 또 안 들어가.
아, 나 볶음밥 다 먹었는데. 맥주 맥주 마셔야지. 아, 근데 이미 다 마셨어. 아씨, 얼음컵 어디 있었던 거야? 아, 나 못 봤는데? 얼음컵?
저거 저 밑에
관리를 하는 거.
아, 근데 요즘
자.
내일 근데 우리 라면 이런 거 먹으려면 좀 일찍 일어나야 돼. 11시 퇴실이라.
그러니까 내가 라면 많이 살 필요 없다니까.
한 8시, 9시에는 일어나.